내게는 언젠가부터 알 수 없는 병이 생겼다.
아, 스펙이 뭐라고. 취직은 또 언제 하냐. 졸업은 또 언제 하고. 아, 짜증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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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, 아, 아.
민성아, 정신이 좀 들어? 괜찮아?
몰라. 지금 좀 괜찮아진 것 같아.
그 후 나는 가슴을 부여잡고 종종 쓰러진 적이 있었고 병원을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민성입니다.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였고 토익은 800점이며 자격증으로
내가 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닌데.
예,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자격증으로는 경영관리사가 있습니다. 취미는 자전거 타기이고 특기는 축구입니다.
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나처럼 가슴 아프며 살아가겠지. 평생.